이 챕터 좀 요약해서 설명해 보세요. 어떤 내용이었어? 이 챕터.
어, 그냥, 음, 저 자신이 원하던 대학교에 갔지만 흥미를 느끼진 못했고, 차별이, 차별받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했고, 아, 방법을 생각해 후 자, 자퇴를, 미국, 자퇴를 하고 미국으로 떠났고,
음, 음,
미국 캘리포니아 어학원에서 육 개월 정도 영어 실력을 키운 후에 세라몬테 고등학교에 편입했어요.
음,
쉬는 시간에서도, 쉬는 시간에도 공부를 열심히 했고,
음.
그거 영어 시험을 볼 때 영어, 영어 사전을 보게 해달라고 총감독장한테 부탁해서 그거 시험 그거 쓸 수 있게 해, 가, 했, 해줬어요.
삼 챕터 선생님이지. 읽었지, 그지?
네.
음. 그래서 손정의는 뭐야? 그 대학에서 공부하다가, 그지? 그 잡지를 보다가 인텔이라는 회사에서 새로운 컴퓨터 칩을 출시했다는 기사를 보게 됐지, 그지?
응,
당시에 컴퓨터는 엄청 컸대, 그지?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부품이 작아져가지고 컴퓨터가 작아지면 가정이나 회사에서도 사람마다 컴퓨터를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지, 그지?
응,
그래서 나중에 뭐야? 어떤 사업을 하기로 했어요? 컴퓨터 사업을 하기로 생각하게 된 거야. 어, 그러니까 잡지 보다가 어, 컴퓨터 사업이 나중에 잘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지, 그지? 그래서 손정의가 뭐야? 홀리네임스 칼리지 대학 생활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캘리포니아대 버클리 캠퍼스 경제학과에 편입했지, 그지? 음. 거기에 어, 어떤 게 있었어요? 컴퓨터실이 있었지, 그지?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자주 들락날락거리면서 컴퓨터를 자주 쓰면서 익숙해졌겠지, 그지? 그래서 어, 인생 오십 년 계획도 세우고, 그지?
응.
그 다음에 대학생활 하면서 공부에 방해가 안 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궁리했지. 그러면서 뭐야? 뭘 하기로 했어요? 발명을 하기로 했지. 발명 특허 이걸 하기로 했잖아, 그지? 그지? 음. 그래서 아이디어 뱅크라는 공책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발명 아이디어를 계속 기록했지, 그지? 음. 그리고 세 장의 카드로 아이디어를 내는 음, 그런 방법도 친구들하고 했었고, 그지? 그래서 거기에 뭐야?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자꾸 쌓이면서 나중에 뭘 만들었어요? 음성 전자 번역기를 만들었지, 그지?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서 어떻게 했어요?
실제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교수님한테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어, 교수님이 도와주겠다고 했지. 그리고 어, 그 발명품 소개 책자를 만들어 가지고 어, 여러 회사에, 그지?
짜증.
어, 그 내용을 보냈고 어, 연락들이 왔지, 그지? 열 곳에서 연락이 왔어. 근데 뭐야? 아이디어는 좋지만 제품화하기 힘들다. 그지? 이런 얘기 답변을 받았어. 근데 샤프, 샤프라는 전자회사, 그지? 거기가 마지막이었지. 그래서 마지막이라서 어떻게 했어? 모든 것을 다 쏟아붓기로 했지. 그래서 어, 일억이라는 큰 계약을 따내면서 엄청난, 엄청나게 큰 돈을 벌게 됐어. 그지? 이 사람이 뭐야? 전자 번역기, 음성 전자 번역기를 만들어 가지고 실제로 뭐야? 큰 돈을 벌게 됐지. 그지? 사 챕터 어떤 내용이 있었니?
캠퍼스랑 커플이었던 요노 마사미와 결혼식을 올렸고 유도 아니 유니소프월드라는 회사를 설립해서 본격적으로 사업에 들어들었고 전자번역기 사업을 성공하자 손정의는 새로운 사업을 찾았다.
응, 응,
그러다가 어, 뭐 오락기 게임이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었다는 것을 알아내고 알게 되고 그걸 미국에 수출하면 좋은 사업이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응, 응,
손정의는 중고 게임기 몇 대를 해서 단골 식당 주인을 설득해서 게임기를 설득했고 뭐 소문이 여기저기 나서 게임기 설치 주문이 쇄도했다.
응, 응, 응.
그리고 손, 손정의 손정의 의 두 번째 사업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책을 다시 한번 쭉 읽는 게 아니고 좀 핵심이 되는 내용 중심으로 좀 요약해서 설명하는 거야, 지호야. 다 읽을 필요가 없어. 좀 중요한 일들 중심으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그냥 대략적으로 설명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듬성듬성 이렇게 설명해 보라고. 좀 이렇게 인상적인 기억에 남는 일 중심으로. 백삼 쪽부터 한번 해보세요. 어떤 일들이 있었어? 손정의가 그래서 어떤 제품을 사업 아이템으로 정했니?
컴퓨터 소프트웨어
어,
사업 아이템으로 정하고
그래서 그거를 사업, 어, 아이템 정해서 사업을 하게 됐지, 그지?
손의
어. 그래서 그 소프트뱅크라는 회사 설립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디에 나갔어요?
네.
엘렉트로
응,
전자제품 소개하는 행사, 그지? 행사에 참여하게 됐지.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됐어요? 물건을 많이 팔았어요? 아니면 물건을 잘 못 팔았어요?
많이 못 팔았어요.
어,
어, 못 팔아서 직원들은 실망했지만 손정의는 뭐예요? 같이 실망했어요? 아니면은 어떻게 했어?
할 수 있다고 했어.
그래, 직원들을 다독이고, 그지? 격려했어, 그지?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실망하고 있는데 어디에서 연락이 왔어요? 일본 최대 컴퓨터 매장 제이엠피 테크노랜드라는 그거를 운영하는 조선 조신전기에서 연락이 왔지.
네.
그지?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삼백 평 매장을 어, 소프트웨어로 채우고 싶다고 했지.
뭐, 그, 삼 없는 그, 하고 싶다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그냥 태우는 척 주문을 받고.
그래.
그 회사하고 독점 계약을 맺어가지고 어, 사업이 잘 됐지. 그지?
네.
뭐 그런 내용이에요.